네, 제가 이제 주차장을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는 세대당 2대씩 세울 수 있는 넓은 주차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신현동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고, 도보 3분 거리에 마트라든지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 다 있습니다. 그럼 제가 이제 안으로 들어가서 복층 세대를 꼼꼼하게 보여드릴게요. 네, 엘리베이터를 타고 해당 세대인 4층으로 올라왔고요. 제가 전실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한쪽으로 신발장이 설치가 되어 있고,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마감이 되어 있어요. 이제 제가 거실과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 가장 먼저 거실 공간입니다. 일단 거실은 전체적으로 화이트톤 컬러라서 상당히 깔끔하고 이 꾸미시기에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으로 포함이 되어 있고, 이렇게 우물천정으로 좀 더 개방감도 좋고 인테리어 효과도 확실히 있습니다. 그리고 소파는 4인용, 5인용 소파 충분히 배치가 가능하고, 그리고 거실창 기준으로는 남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 심지어 전망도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도보로 한 3분만 내려가시면은 뭐 마트라든지 이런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도 있으니까 신현동 안에서는 입지가 제일 좋은 빌라라고 보시면 돼요. 다음은 거실 옆쪽에 있는 주방을 보여드릴 건데, 주방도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주방이거든요. 그리고 이 왼쪽 하단에는 전부 다 수납이 가능하고, 식탁은 여기에 한 4인용 식탁을 두셔도 되고 원형 식탁 예쁜 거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냉장고 2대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고, 아래쪽으로 이렇게 하부장도 갖춰져 있습니다. 제가 전반적인 거실 주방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제가 거실과 주방까지 보여드렸고, 제가 다용도실을 보여드리기 전에 먼저 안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안방에도 거실과 마찬가지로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그냥 큰 침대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제 안방 욕실이 있어요.
그리고 각 방마다 보일러, 컨트롤러도 있습니다. 이제 제가 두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방 모습이고, 여기는 복층 세대인데도 불구하고 1층에 방이 3개가 다 살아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 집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보여드릴게요. 방마다 시스템 에어컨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다용도실을 못 보여드렸잖아요. 이 다용도실은 이 공용 욕실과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일단 앞쪽으로 건식 세면대가 있고, 세탁기는 여기다가 수직으로 배치하고 사용을 하시면 되고, 이 옆쪽에는 수납장을 짜주셨거든요. 그리고 옆쪽으로는 용변을 보는 공간과 샤워 공간이 나눠져 있는데, 용변 보는 공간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옆쪽으로는 샤워할 수 있는 공간. 네, 이렇게 1층 모든 공간을 다 보여드렸고요. 이제 제가 복층으로 올라가서 복층 공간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복층으로 이동을 했습니다. 복층은 보시는 것처럼 통 다락 구조이고, 대신 층고가 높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도 충분히 왔다 갔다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바닥에 난방이 들어오거든요. 세대 분리도 가능합니다. 이곳은 그냥 여기에 거실처럼 활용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멀티미디어 룸 이용을 해주셔도 좋고, 그리고 여기에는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공간도 하나 더 있는데, 사실 여기는 좀 층고가 낮아요. 그래서 여기는 뭐 잔짐 보관하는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이 끝이 아니라 이쪽으로도 공간이 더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여기를 문 달아서 방으로 활용을 하시고, 그냥 안쪽에는 저상 침대 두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복층 공간도 다 보여드렸고, 복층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로 한번 나가볼게요. 네, 테라스로 나왔습니다. 테라스 사이즈도 널찍하게 잘 나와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 바닥이 나무 데크가 아니고 이렇게 석재 데크로 마감이 되어 있기 때문에 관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이 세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뻥 뚫린 전망을 가지고 있고, 제가 거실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쪽으로 도보 3분만 가시면은 뭐 마트라든지 각종 생활 편의시설들은 다 있고, 신현동 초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 각도에서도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바베큐 파티 즐기시기에도 너무나 좋을 것 같고 그냥 뭐 카페 테라스처럼 예쁘게 꾸며놓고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신현동에 위치한 복층 빌라를 다 보여드렸고요.
진짜 너무 만족합니다. 그냥 긴가민가 했거든요. 솔직히 이게 진짠가 거짓말인가 솔직히 가서 이제 전액 대출이 다 된다고 하니까 아주 마음이 엄청 편하더라고요. 솔직히 이거 유튜브 이제 보신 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저는 진짜 무조건 전화 드리라고 좀 말씀하고 싶습니다. <laughs> 무조건 전화 주십시오. 이거는 사기가 아닙니다. 꼭 전화 주십시오.